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6장과 7장을 읽으며 기도문으로 시편 148편을 함께 읽게 됩니다. 요한복음의 내용을 살펴보면 요한복음 6장에서는 오병이어의 표적과 관련하여 증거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의 떡이라는 사실에 관한 교훈이 집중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갈릴리 바다 건너편의 한 산에 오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을 쫓아온 많은 무리들을 보시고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그들을 배불리 먹이시는 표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런 후 그리스도께서는 혼자 산으로 떠나가 계시다가 이적적인 방법으로 바다 위를 걸어 배를 타고 가는 제자들과 합류하여 가버나움으로 가셨습니다. 그러자 떡으로서 주린 배를 채울 수 있었던 사람들은 저들의 육적 소욕을 채우기 위하여 다시금 그리스도를 찾아 나섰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기를 찾아온 무리들에게 너희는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친히 생명의 떡이 되시는 자기 자신에 대하여 증거하셨습니다. 그 같은 증거에 있어서의 중심되는 내용을 살펴보면, 첫째, 생명의 떡은 하늘로부터 주어진 것이다. 둘째, 생명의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주리지 아니할 것이다. 셋째, 생명의 떡을 먹지 아니하는 자는 죽을 수밖에 없지만 먹는 자는 영생할 것이다 라는 점이었습니다. 요한복음 7장에는 오병이어의 표적과 아울러 생명의 떡에 관한 교훈이 나옵니다. 그런데 조금 전까지만 해도 유대인들은 예수님에 의해 주어진 떡과 고기를 먹었으면서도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교훈에 대해 깨닫지 못하고 그의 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7장에서 이와 유사한 일이 또다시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초막절을 맞이한 그리스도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오셔서 성전에서 사람들을 가르치기 시작하셨습니다. 분명 그분의 가르침에는 신적인 권위가 있었고 뭇 사람의 중심을 찌르는 생명력이 담겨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같은 말씀에는 사람들의 영적 갈증을 해결해주는 근본적인 진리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이 같은 가르침을 받은 무리들은 기꺼이 그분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분의 지혜와 능력에 대해 이상히 여기며 귀신 들린 자로 몰아붙이기만 하였습니다.
이처럼 영적으로 무지하여 자기를 배척하기만 하려는 자들에 대하여 그리스도께서 하실 수 있는 일이라고는 다시금 생수의 강에 대한 교훈을 들려주는 것뿐이었습니다. 결국 들을 귀 있는 자만이 듣고 볼 수 있는 눈 있는 자만이 볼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생각을 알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